안녕하세요. 어, 저희 온라인 수업을 오늘 처음 시작하게 됐습니다. 영어회화 강사 한명순입니다. 오늘 저희가 수업을 이렇게 시작하게 됐는데 지난 겨울에 수업을 중간에 하다가 말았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온라인 수업이라고 중간부터 어, 진행을 하면 아무래도 좀 힘드실 것 같아서 첫 번째 단원부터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수업은 첫 번째 단원 삼십 페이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단원의 주제는 출발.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다 같이 읽어볼게요. Departure, departure, 출발입니다. 어, 이 큰 유닛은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 기내 좌석 찾기. 두 번째, 기내식. 세 번째, 입국 심사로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기내 좌석 찾기부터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처음부터 볼 것은 핵심 문장. 모든 유닛에는 핵심 문장이 두 개가 나오죠? 그러면 다 피셨죠? 첫 번째 문장, Can I see your boarding passes? 다 같이 읽어주세요. Can I see your boarding passes? 두 번째 문장, Do we have a window seat? Do we have a window seat? 그리고 첫 번째 문장에 Can I see your boarding passes? 이 문장에서 단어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boarding. Boarding이 뭐죠? 일단 첫 번째 의미는 판자, 널판지예요. 우리가 널판지냐 널빤지냐 이게 또 그 한글이 헷갈리는데요. 제가 사전 찾아보니까 널판지가 아니라 널빤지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boarding은 하숙, 기숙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기숙사가 있는 학교를 boarding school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boarding은 또 승선, 탑승, 승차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boarding pass는 무슨 뜻일까요? Pass의 의미는 일단 지나가다, 건네주다, 통과하다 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통행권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Can I see your boarding passes? 이거를 보면 boarding pass는 탑승권, 비행기 탑승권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일행이 한 명이 아니라 더 있어요. 두 명 이상이라서 boarding pass가 복수형으로 boarding passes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문장을 다시 한번 짚어보면 can I로 시작되죠? Can I는 비슷한 의미로 may I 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 의미는 뭐뭐 할 수가 있을까요? 라며 나름 정중하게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어, do we have a window seat? 이 문장을 보면요. 일단 window seat. window seat이 뭐죠? 창가 좌석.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 장거리 여행을 가시거나 할 때 그 자리를 창가 쪽으로 주세요. 복도 쪽으로 주세요. 그렇게 요구를 하실 수가 있죠. 본인 취향에 따라서 앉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창가 좌석의 반대말은 뭐였죠? 복도 좌석이죠. 복도 좌석 영어로 뭐라고 하죠? 어, aisle seat이라고 하는데 aisle 스펠링이 조금 특이해요. 볼게요. Aisle seat. 따라해 주세요. Aisle seat. A I S L E. Aisle seat. Aisle은요, S가 소리가 안 나요. 좀 특이한 단어인데 어, 좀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이 문장에서 do we have, 우리가 무엇을 가질 수 있을까요? 직역하면 이건데요. Do we have a window seat? 우리가 창가 좌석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 안 하죠. 뭐라고 얘기하죠? 창가 좌석 주세요. 그런 의미로 의역을 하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일단 have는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삼십이 페이지 보겠습니다. 맨 밑에 삼십이 페이지 보시면 단어가 나와 있어요. 단어부터 먼저 볼게요. 첫 번째 단어. 제가 앞부분에 했죠? 뭐였죠? Boarding pass. Boarding pass가 무슨 뜻이죠? 통행권이에요. 두 번째 단어는 mail이 있어요. Mail이 뭐죠? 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 ticket. 티켓은 티켓이에요. 굳이 한국말로 하면 표라고 하죠. 표. 그 다음에 sure, sure. 누군가 얘기했을 때 yes의 의미로 어, 쓰이는데 타, 단어를 찾아보면 단어의 의미는 뭐 확실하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십이 페이지의 문장을 볼게요. Can I see your boarding passes? 내가 당신들의 탑승권들을 볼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your를 보시면요. 한 사람을 지칭할 때 너의, 당신의 라는 의미도 되지만요. 여러 명을 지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your는 너희들의, 당신들의 그런 의미가 있어요. 여기 교재의 그림을 보시면요. 일행이 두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탑승권도 한 장이 아니라 몇 장이겠죠? 두 장이겠죠. 그러니까 your boarding passes. 두 번째 문장 볼게요. Can I see his mail? 내가 그의 편지를 볼 수 있을까요? 여기서 his는 무슨 뜻이죠? 그의, 그 남자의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 어, 세 번째 문장을 볼게요. Can I see your ticket? 내가 당신의 표를 볼 수 있을까요? 이건 표 검사 좀 합시다. 그런 뜻이겠죠. Can I see her card? 내가 그녀의 카드를 볼 수가 있을까요? 카드 좀 보여주세요. 그녀의 카드 좀 보여주세요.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여기서 전체적으로 보시, 한번 훑어보실 게 your, 너희들의, 너의, his, 그 남자의, 그의, your, 여기서는 너의, 당신의, 단수형인 이유가 뭐죠? 티켓이 하나예요. S가 안 붙었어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을 볼게요. Can I see your boarding passes? Here you go. 그 밑에 답변하고 같이 볼게요. 내가 당신들의 탑승권들을 볼 수 있을까요? 직역하니까 좀 웃기네요. 탑승권 좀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Here you go 라고 답변합니다. Here you go는요. 어, 어떤 물건이나 무엇을 보여줄 때 여기 있어요, 건네줄 때 여기 있어요 그런 의미로 here you go를 씁니다. 그 다음에 can I see his mail? 내가 그의 편지를 볼 수가 있을까요? 남의 편지를 왜 보자는지 모르겠지만 봐야 되는 상황인가 봐요. 그랬더니 sure. 이건 어떤 의미죠? 긍정적으로 yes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sure는 yes, of course라는 뜻이 있어요. 따라해 볼게요. Sure, yes, of course. I see your ticket. 내가 당신의 티켓, 티켓 표를 볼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하죠? Yes라고 합니다. 아까 배웠던 그 yes의 의미가 sure, of course, 물론이지, 긍정적인 의미가 있다고 했죠. 그 다음 문장 볼게요. Can I see her card? 그녀의 카드를 내가 좀 볼 수 있을까요? 카드 좀 보여주세요. Sorry, I don't have it. 미안해요. 나는 그걸 가지고 있지 않아요. 어, 누군가 뭐 좀 보여주세요 했을 때 가지고 있지 않을 때 No.
I don't have it. 그런 것보다는 sorry 앞에 붙이는 게 좀 부드러울 수 있겠죠. 그럼 오늘 배운 것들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boarding pass가 있었죠. Boarding pass가 무슨 뜻이었죠? 통행권입니다. 두 번째 단어 볼게요. 아, 두 번째 표현에 can I, may I. 이거 어떻게 해석하죠? 좀 더 공중, 어, 어, 정중하게 하는 표현이에요. 뭐뭐 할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sure는 긍정적인 답변 yes의 의미고요. 또 of course하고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here you go. 어느 때 쓰인다고 했죠? 내가 상대방한테 뭐를 건네주거나 물건을 어, 보여주거나 줄 때 here you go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온라인 수업 어떠셨어요? 첫 수업이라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좀 어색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아침에 마스크를 하고 나오느라고 여기 마스크 주름도 있고요. 여러분들 어, 건강하시고요. 다음 수업 시간에 뵐게요.